안녕하세요. 영촌 선생입니다. 자, 오늘 고전시조 어이 못 오던다입니다. 어, 이 개를 보면은 누군가를 기다리는 그런 모습이죠. 자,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는 임. 자, 오지 않는 임에 대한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어, 오지 않는 임을 향한 마음, 사설시조 어이 못 오던다 해설. 임을 기다리는 안타까운 마음과 자신을 찾아오지 않는 임에 대한 원망의 심정, 그리고 그리움을 어, 성, 담, 집, 두지, 궤, 외걸쇠, 자물쇠와 같은 장애물들을 나열하여 재치 있게 노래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아, 따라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문제풀이 중심 공부는 거의 실패합니다. 아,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오랫동안 자신을 찾아오지 않는 임에 대한 원망의 심정을 재치 있게 표현한 사설시조입니다. 초장에서는 임이 오지 않는 현실에 대해 이야기하고, 중장에서는 사물을 연쇄적으로 나열함으로써 그런 것들 때문에 오지 못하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종장에서는 한 달에 하루도 시간을 낼 수 없느냐고 한탄함으로써 오지 않는 임에 대한 원망과 탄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오지 않는 임을 향한 마음은 굉장히 복잡하지요. 어, 오지 않는 임을 기다리는 간절함과 안타까움을 노래한 사설시조 어이 못 오던다 해설입니다. 어이 못 오던다, 무삼일로 못 오던다. 너 오는 길 위에 무쇠로 성을 사고 성 안에 담 사고 담 안에란 집을 짓고 집 안에란 두지도 놓고 두지 안에 궤를 놓고 궤 안에 너를 결박하여 놓고 상배목 외걸쇠에 용거북 자물쇠로 숙이숙이 잠갔더냐. 내 어이 그리 아니 오던다. 한 달이 서른 날이오니 날 보러 올 할리 없으랴. 작자미상 어이 못 오던다 해설. 어, 어이 못 오던다, 무삼일로 못 오던다. 오던다 해보겠습니다. 오던다는 오는가, 어찌 못 오는가. 어, 오던다는 의문형이죠. 어, 이미 모, 무삼일로 못 오던다. 네가 못 오는, 못 오는 이유를 내가 알 수 없다. 그 이미 못 오는 이유를 알 수 없음이죠. 초장은.
너 오는 길 위에 무쇠로 성을 쌓고, 성을 쌓고, 성은 어, 임과 나를 가로막는 장애물이죠. 그 성은 성인데 무쇠로 쌓은 성이니까 굉장히 견고한 성이죠. 자, 견고한 성을 쌓고 나열됩니다. 중장은 임이 못 오는 이유를 상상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또 성 안에 담 싸고 담 안에란, 자, 성 안에 또 담을 쌓고, 이거 장애물이죠. 담 안에는 집을 짓고 집 안에란 두지. 자, 담 안에는 또 집을 짓고, 성 안에 성을 쌓고 성 안에 담을 쌓고 담 안에 집을 짓고 집 안에는 두지, 두지는 곡식을 담는 궤죠. 두지를 넣어두고 두지 안에 궤를 놓고 두지 안에 또 다른 상자를 놓았죠. 그럼 성에서 담, 집, 두지, 궤로 공간을 축소하여 연쇄적으로 나열하고 있습니다. 물론 열거법이죠. 궤 안에 너를 결박하여 놓고, 자, 결박은 또 그 궤 안에 너를 또 묶어 놓고 나가지 못하도록, 어, 결박을 풀어도 또 궤를 열어야 되고, 궤를 열어도 두지를 나가야 되고, 두지를 나가도 집을 나가야 되고, 집을 나가도 담은 또 담을 넘어야 되고, 담을 넘으면 또 성도 나가야 되죠. 자, 상, 배목 외걸쇠, 용거북 자물쇠. 자, 상, 배목 외걸쇠, 용거북 자물쇠는 문고리와 자물쇠입니다. 저 문고리와 자물쇠로 숙이 숙이 잠갔더냐. 자, 숙이 숙이는 깊이 깊이 잠갔더냐. 내 어이 그리 아니 오는다. 니 왜 그리 안 오노? 자, 열거법, 연쇄법, 과장법을 통해서 안 오는 임에 대한 어떤 원망이 나타나 있죠. 자, 임이 오지 않는 이유를 상상하고 있고요. 한 달이 서른 날이오니 날 보러 올 할리 없으랴. 아, 한 달이 서른 날인데 날 보러 올 하루가 없을 수 있나? 이 나쁜 이마, 이래 되겠죠. 나쁜 이마. 자, 원망의 정서가 드러납니다. 자, 이 중장은 오지 않는 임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아, 중장이, 아, 아이고, 해설을 좀 잘못했네요. 중장이 아니고, 요거는, 요거는 종장입니다. 그죠? 요게 중장이고, 종장은 임을 원망하고 있죠. 한 달이 서른 날이오니 날 보러 올 하루가 없으랴 하고 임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자, 형식을 갖춘 정형시고요. 정형시와 대립되는 게 자유시입니다. 이 시가 자유시라는 말은 아닙니다. 어, 정형시, 시조, 사설시조고요. 평시조죠. 아, 아, 평시조가 아닙니다. 사설시조는 시조의 한 부분이 파격이 일어난 게 사설시조인데요. 대체로 중장이 파격이 일어납니다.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입니다. 성격은 어, 웃기죠. 해학적이고 또 과장적이고요. 주제는 오지 않는 임을 기다리는 간절함과 안타까움입니다.
특징은 사물을 연쇄적으로 나열하여 오지 않는 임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드러내고 있고요. 열거법과 연쇄법 등을 사용하여 운율감, 리듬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해학과 가장을 통해 임을 기다리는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했고요. 자, 중장의 표현상의 특징을 파악해보자인데, 중장이 파격이 일어났죠. 임과 나를 방해하는 소재, 성, 담, 집, 궤를 공간을 축소하여 연쇄적으로 나열했습니다. 자, 국어 공부 어렵지요. 학교 수업, 학원 수업과 인강까지 들어도 오르지 않는 국어 성적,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배우고 문제만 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배우는 공부가 아니라 익히는 공부, 문제풀이가 아니라 본문 중심의 공부입니다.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국어 공부 잘하는 법으로 검색을 하든지 아니면 선생님 블로그에서 어, 클릭하면은 어, 선생님이 쓴 국어 공부 잘하는 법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공부는 어, 특별한 방법이 사실은 없죠. 자, 여러분들 국어 공부 잘하는 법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공부 계획을 한번 세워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사설시조 어이 못 오던다를 공부했는데요. 오늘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